사랑을 숨기는 사람의 행동 다섯 가지. 화면 두 번 톡톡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첫째, 감정 표현이 적다. 좋아하는 마음도 보고 싶은 마음도 쉽게 드러내지 않고 속으로만 담는다. 둘째, 연락이 일정하지 않다. 좋을 때는 자주 연락하지만 갑자기 뜸해지거나 반응이 느려진다. 셋째, 거리감을 유지한다. 심리적으로 가까워지기보다 항상 약간의 거리를 두며 보호막을 만든다. 넷째, 애매한 말투와 태도를 보인다. 괜찮아라고 하면서도 표정, 몸짓, 행동에서 불편함이나 망설임이 드러난다. 다섯째, 자기 방어적 반응이 많다. 민감한 질문이나 감정적 상황에서 회피하거나 방어적인 태도를 취한다. 사랑을 숨기는 행동은 상처를 피하려는 마음입니다.